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이천이십육 년 아주 긍정적이게 시작을 하고 있죠. 이천이십육 년 딱 초반 들어서면서 거래량, 가격, 구조 모두에서 모두 이런 강한 호재적인 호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긍정적으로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도지코인 이백이십 원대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많은 투자자분들이 도지코인 이천이십육 년 시작의 흐름이 너무 좋았다가 다시금 꺾이는 모양의 차트가 나왔고 긴 시간 동안 하락 조정을 받고 있었던 코인이라 도지코인에 대해 걱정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왜냐면요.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게 따로 있어요. 바로 이 코인의 lockup 해제 이벤트인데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이 코인은 현재 고래 지갑들, 즉 세력들이요, 천오백억 원 규모의 물량을 매집을 해둔 상태예요. 자, 왜 매집했을까요? lockup 해제 이벤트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이벤트는 코인 시장에서 단기간 폭등을 유발하는 주요 변수 중 하나예요. 여러분들 보통 lockup 해제가 되면요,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직전에 가격 폭등을 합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가 일어나고 나서는 가격이 폭락을 하는데요. 이걸 공식처럼 무조건 외워두셔야 해요. 자, 왜냐면요, lockup이 진행이 되면요, 시장에 이 코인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래서 lockup 직후에는요, 우리가 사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lockup 직전에는 왜 폭등이 올까요? 바로 이 코인에 진입한 세력들이 어차피 lockup이 끝나면요, 폭락이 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전에 본인들이 들고 있는 그 수많은 물량들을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억지적으로, 강제적으로 가격을 상승시킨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lockup 해제의 일정을 우리가 무조건 알고 있어야 하는 정말 중요한 이유인데요. 이걸 알고 대응하느냐 모르고 당하느냐가 내가 벌 수 있는 수익을 정말 천차만별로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럼 lockup 해제 이벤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매도 타점입니다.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일, 이 주 전에는 일단 절반 이상 매도, 차트가 꺾인다 싶으면 전량 정리를 하고 나오는 것, 이게 가장 안전한 전략이고요. 그리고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대형 이벤트이기도 합니다. 물려 계신 분들에겐요, 정말 마지막 탈출 기회가 될 수 있고, 새로 진입하는 분들은요, 엄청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어요. 지금 유튜브에서 아니면 뉴스 기사에서 이 코인 관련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요, 핵심은 단 하나, lockup 일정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소마다 일정이 다르고 같은 코인이라고 해도 일정 따라 시세 따라 반응이 틀려요. 그러니까 혼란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정확한 일정과 매매 전략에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혹시 아직 lockup 대응 자료집을 받아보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요, 바로 자료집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상황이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왜냐면요, 시장에서 사라지는 수많은 알트코인들 사이에서도 이 코인은 여전히 코인 거래량 순위 안에서 자리를 단단히 지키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순위에 오른 코인들은 아, 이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큰 상승들이 나왔구나, 이래서 몇 천만 원씩 수익이 난 사람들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 영상에서 lockup 해제 일정을 공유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건 그냥 정보 하나 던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매도 타이밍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일정입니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끝인데요. lockup 해제 일정은 제가 따로 정리해서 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 안에는요, lockup 일정뿐만 아니라 lockup 전후로 실제로 급등이 자주 나왔던 종목들, 즉 단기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던 종목의 흐름도 같이 정리해서 넣어놨습니다. 자, 괜히 아무 코인 잡는 게 아니라요, 왜 이 종목이 움직였는지 이유가 있는 애들만 정리해 둔 겁니다. 이 부분도 궁금하신 분들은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이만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리플 지금 가격 보시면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거의 움직임 없이 횡보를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 힘으로 수익 내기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lockup이 해제되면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고 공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자, 그래서 lockup 해제 이후에 들어가는 전략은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보통 이 구간에서는 큰 자금들을 이미 정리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왜 항상 이 타이밍에 들어오게 될까요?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lockup 해제 직전에 나오는 상승을 미리 못 보기 때문입니다. 이 상승은 뉴스, 유튜브, 사람들이 몰릴 때가 아니라 이미 큰 자금들이 먼저 움직인 이후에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료 안에 뭘 하나 더 넣어놨냐면요, 실제로 큰 자금, 이른바 고래 지갑들이 미리 움직이기 시작한 흔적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준, 이걸 저는 세력 검색기 기준이라고 부르는데요. 어디에서 거래량이 터졌는지, 어디에서 갑자기 지갑 이동이 늘어났는지 이런 것들을 초보자분들도 쉽게 보실 수 있게 정리해 둔 겁니다. 이것도 위에 번호로 숫자 이만 써서 보내주시면 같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표시해둔 이 세 구간 보이시죠? 이 지점들 모두 lockup 해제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리고 공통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lockup 해제 직전에 단기 상승이 먼저 나왔다는 점이에요. 자, 만약 이 일정만 알고 일주일 정도 앞서서 분할 매도만 했어도 그 상승 구간은 그대로 수익이 됐겠죠. 자, 그래서 이 이벤트는 사는 전략이 아닙니다. 언제 파느냐를 정하는 전략, 즉 매도 타이밍을 잡는 전략입니다. 자, 이걸 알고 대응하느냐 모르고 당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음 lockup 스케줄도 이미 공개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횡보하다가 어느 순간 단기 상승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 조정이 나오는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고점에서 빠져나오려면 날짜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자료 안에는 lockup 해제 일정, lockup 전 급등이 잦았던 종목 정리, 큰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기준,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이만 써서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어렵다고 해서 기회가 없는 건 아닙니다. 자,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일정과 수급을 아는 사람만 조용히 수익을 가져갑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요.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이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준비한 자료 그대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